Slow it down.
다시 돌아오지.
일찍 왔네.
모범생. 아,
원래 맨날 늦는데.
아 진짜요? 아, 나 지금 그런 이미지 아닌데?
일로 와, 뭐야? 그래서 내 사진, 조용히 해.
이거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도 되게.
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, 그댈 다시로 훌훌 털어버리고.
현재 방 상태입니다. 기타 케이스, 캐리어, 볼륨 페달까지 대장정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보시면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돼 있고 여기에 악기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어서 네, 악기는 하나만 가져갈 거예요. 네, 아무튼 그래서 넣어보겠습니다. 아, 졸려갖고. 어? 잠깐만, 이거 안 들어간대? 잠깐만, 이거 참사인데? 어? 이건 좀, 잠깐만. 어?
어? 잠시만요. 이렇게 이제 세면도구도 왕창 챙겼습니다. 새 칫솔. 네, 이렇게 해서 챙겼고, 아니 뭐 더 들었는데 아직 지금 안 씻어갖고, 아니 안 씻어서 안 <laughs> 와, 이 잠을 안 자서 지금 혀가 꼬이나. 아무튼 안 씻어갖고, 네, 덜 찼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일단 넣어놓고, 비행기 안에서 쓸 헤드폰이랑 이제 뭐 보조 배터리랑 아이패드, 이번에 또 크게 한번 큰 걸로다가 하나 질러갖고, 네, 훨씬 좋습니다. 아, 이럴라고 비행기에서 크게 보려고 지른 건 아니지만, 네, 아무튼 질렀습니다. 네, 준비가 끝났습니다. 현재 시각 5시 28분. 결국 밤을 샜습니다. 현목이 기다릴게요.
너도 찍어. 따라와. 우리의 여행.
다시 한번 국내선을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. 총 이동시간 18시간째입니다.
이게 카이막이에요? 이게 버터 카이막?
MAC. 아이스크림?
감사합니다.
튀르키예 여기 아이스크림인가 봐.
진.
Gitarda Hojin.
그리고 베이스 이원영.
Bass 이원영.
Very, very extra.